모르겠어요. 예, 난 그래도 말이죠. 뭘 하나 잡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요, 잡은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예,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다, 예, 빈, 빈손입니다. 다 지금. 예, 이렇게 몸만 땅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말입니다. <laughs> 지금 땅 위에 <laughs> 몸만 붕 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모르고 말입니다. 자기는 뭘 잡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요. 야, 저, 어쩌면 그렇게까지 <laughs> 어리석을까요? <laughs> 우리가 다 그렇게 어리석게 살았어요. 아니, 뭘 잡고 있는 줄 알았다니까요. 아무도 뭐 잡은 게 없어요. 뭘 가졌다고요? 뭘? 가진 게 누가 뭐가 있다고요? 살고 있는 집이요? 천만에요. <laughs> 그거 가진 거 아닙니다. 그럼요. 가게 하나 갖고 있다고요? 천만에요. 그거 가진 거 아닙니다. 예, 내일 놓칠 겁니다. 우린 아무것도 가진 거 없습니다. 예, 그냥 몸만 다 떠 있는 거예요. 칠십억 인구가요, 대지 위에 서 있는 것 뿐이에요. 몸 하나 달랑 서 있는 것 뿐이에요. 예. 아, 우리가 뭐 가지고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예. 다 빈털털이에요. <laughs> 전부 다 빈털털인데, 다 빈털털인데요. 이걸 모르고 말입니다. <laughs> 그냥 막 이 땅에 거 이거 잡으면 되는 줄 알고 바람을 잡으려고 말입니다. 이제까지 막 몸부림을 쳤고요. 또 지금 칠십억 인구가 얼마나 그걸 열심히 잡으려고 달려가는 줄 압니까? 잡아봤자 내일 다 놓칠 건데 말입니다. 와, 우리가 이렇게 어리석게 살았습니다. <laughs> 어, 생각하면 참 웃음이 나와요. 예, 일생을 세상한테 속아서 살았어요. <laughs> 아, 참. 예. 아, 우리가 뭘 가진 게 있습니까? 내일 모레 죽을 때 다 놓칠 거예요. 예. 지금 막 뭐 사람들이 뭐 잡고 있다고요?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나는 뭘 잡았다. 나는 뭐를 가지고 있다. 뭘 가지고 있다. 뭘 가지고 있다고요? <laughs> 뭘 가지고 있다고요? 가진 게 뭔데요? 예? 뭐 가지고 있어요? 뭐요? 집 있다고요? 천만에요. 뭐 가게 하나 갖고 있다고요? 천만에요. 아무것도 갖고 있는 거 없습니다. 예, 우린 빈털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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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갖고 있는 거 없어요. 지금 내 집이고 내 거 아니죠. 생각해 보자고요. 내 건가? <laughs> 스스로 속고 있는 겁니다. 예, 내가 뭐 직장 하나 갖고 있다고요? 예, 또 뭐 무슨 뭐 벼슬 하나 했다고요? 천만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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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에서요, 뭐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아, 아, 나는 달랑 뭐 메리아스 하나 걸친 것밖에 없다고요? 천만에요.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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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아스 한 장 걸치고 있다고요? 천만에요. 그거 내 거 아니에요. <laughs> 메리아스도 내 거 아니에요. <laughs> 메리아스 하나 걸치고 있는 거, 그것도 다 놓고 가야 돼요. 벗어놓고 가야 돼요. 예. 어, 우린 있잖아요. 우린 다 빈털털입니다. 예. 예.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말입니다. 나는 뭐 집 하나 가지고 있다, 뭐 빌딩 하나 가지고 있다, 나는 뭐 취직했다, 뭐 나는 뭐 무슨 벼슬 하나 있다, 그러면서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천만에요. 가진 거 아니에요. 가진 거 아니에요. 가진 거 아니에요. 가진 거 아니에요. 뒤돌아보세요. 내일 모레 죽을 때 그게 내 거라고요? 내일 모레 죽을 때 그게 내 거라고요? 정말로요? 내일 모레 죽을 때도 그게 내 거라고요? 내가 메리아스 하나 입고 있는 거 이거 내 거라고요? 예? 지금 가게 하나 갖고 있는 게 이게 내 거라고요? 자, 집 하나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이게 내 거라고요? 자, 뭐, 뭐 벼슬 하나 갖고 있는 게 이게 내 거라고요? 직장 이게 내 거라고요? 천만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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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만에요. 내 거는 없습니다. 우린 다 빈털털입니다. 우린 다 빈털털입니다. 우린 다 빈털. 아무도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손수건이요? <laughs> 그것도 내 거 아닙니다. 예. 다 빈털털이에요. 예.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어떤, 어떤 사람들은 또 그걸 갖질 못해서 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예? 아무것도 아닌데, 예. 아니, 그 집 하나 가져봤댔자. <laughs> 주택 하나 가져봤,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어봤댔자. 아, 좋은 자동차 사봤, 자동차 사봤댔자. 내 것도 아닌데.
그걸 못 가져서 또 막 하늘 하는 사람이 있고요. 야, 그걸 또 잡으려고 지금 막 달려가는 사람이 있고요. 정말로 <laughs> 정말로 사람들은 어리석습니다. 어리석습니다. 우리는 다 빈털털입니다. 우리는 다 빈털털입니다. 아무도 가진 거 없습니다. 이 땅에서 뭐를 내가 소유해봐도 내 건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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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아무리 <laughs> 노력해도 아무것도 갖지 못합니다. 예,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런데 사람들이 스스로 속아가지고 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뭘 갖고 있는데, 뭐 자동차 정말 그게 내 거란 말입니까? 내일 모레 죽을 때 그게 내 거라고요? 내 거라고요? 내 거라고요? 내일 모레 죽을 때 하나님 앞에 심판받으러 갈 때, 아이고 나 지옥으로 가야 돼요, 천당으로 가야 돼요, 벌벌 떨어야 될 게 당신, 당신, 와, 바로 당신입니다. 예, 예. 우리가 그걸 모르고 살았어요. 바로 우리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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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요. 내일 모레 죽을 때 메리아스 이것도 벗어놓고 가야 되고 손수건도 다 놓고 가야 되고요. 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몸만 달랑 하나님 앞에 딱 서서 바들바들 떨면서, 아, 하나님 제가 지옥으로 가야 돼요, 천당으로 가야 돼요, 이러면서 벌벌 떨고 있어야 될 게 우리라고요. 자동차 그거 가져간다고요? 자동, 자동차 그거 내 거라고요? 예? 정말 그게 내 겁니까? 그게 내 겁니까? 그게 내 겁니까? 아니, 직장 가진 게 정말 그게 내 거라고요? 눈 뜹시다. <laughs> 눈 뜹시다. <laughs> 눈 뜹시다. 눈 뜹시다. 예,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예, 직장 이것도 내 거 아니에요. 예, 예, 지금 직장 잡은 거 내가 아니, 아, 그거 내 거 아니에요. 예, 지금 집 살고 있는 거 이거 내 집 아닙니다. 예, 내 거는 아무것도 없고요. 대지 위에 몸 하나 달랑, 지금 칠십억 인구가 대지 위에, 예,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이렇게 떠 있는 것 뿐이에요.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이렇게 떠 있다가 하나님께서 심판받으러 올라오라 그러면 우리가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예, 그냥 빈털터리로 하나님 앞에 가서 이렇게 서가지고, 하나님 제가 천당으로 가야 돼요, 지옥으로 가야 돼요, 이거 심판받아야 돼요. 그게 우리 인간입니다.
가진 사람은 가졌다고 하지 마십시오. 아직 가지지 못한 사람 울지 마십시오. 아직 가지지 못한 사람 울지 마십시오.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이 땅에서는 먹을 거 있고 입을 거 있고 잠잘 자리 있으면 돼요. 아, 요새까지 한 달 뭐 월세방 얼마 갑니까? 요새 임대 아파트도 많대요, 까짓 거. 예, 요새 임대 아파트 싼 거 많더라고요. 그런 거 하나 얻어가지고 살면 됐지요. 예. 땅에서는 먹을 거 없고 입을 것만 있으면 그 이상 더 욕심내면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먹을 거 있고 입을 거 있고 잠잘 자리 있으면 월세방 괜찮아요. 아, 내 집 가지만 뭐해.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죽을 때 내 거 아니라니까. 아, 내 거 아닌데 왜 그 비싼 돈을 들여서 집을 사요? 예. 이 땅에서는요, 먹을 거 있고 입을 거 있고 내가 잠재 임대 아파트 이런 데 들어가서 잠잘 자리 있으면 됐어요. 예. 어차피 우리는 빈털털입니다. 예. 어차피 우리는 빈털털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가진 게 없습니다. 예. 어차피 우리는 가진 게 없어요. 그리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 하늘을 봐야, 바라봐야 됩니다. 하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늘을 바라보면요, 거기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 하나님이 계시고요. 예, 하늘나라에 천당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이 천당과, 예, 땅 사이에 서셔서 서 계시면서, 예, 우리를, 예, 지금 지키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한 눈을 감고, 예, 기도를 하면요, 하나님의 영이, 예, 내 몸속에 찾아오셔서, 예, 나에게, 예, 필링을 줍니다. 느낌을 줍니다. 감동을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가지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사-, 우리가 어차피 땅에서는 다 빈, 빈털터리로 올라가지만 땅에서 하늘나라를 찾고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소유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고 예수님이 내 몸속에 들어오고 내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내 몸속에 들어오고, 예, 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찾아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 사람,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사람, 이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고 이 사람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많은 것을 가지고 올라가는 사람입니다. 예. 아파트 없다고 울지 마십시오. 좋은 자동차 없다고 지금 우는 사람 있는데 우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좋은 집이 없다고 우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정말이지 더 바보입니다. 예. 또 뭐, 뭐 집이 없다고 우는 사람, 뭐 취직 못했다고, 뭐 좋은 회사 취직 못했다고 우는 사람이 있는데 정말이지 그 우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하늘나라가 있어요. 하늘나라가 있어요. 하늘나라가 있어요. 하늘을 바라보세요. 하늘을 바라보세요.
이 땅에서는 어차피 우린 다 빈털털이에요. 지금 뭐 장관이라는 사람도 빈털털이고, 회사 사장이라는 사람도 빈털털이고, 인류회사 다닌다는 사람도 빈털털이고, 대학 교수도 의사도 박사도 다 빈털털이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땅에는 우리 몸만 하나 가지고 있는 거니까 먹을 거 있어야 되고, 입을 거 있어야 되고, 오늘 잠잘 자리 있어야 돼요. 이것만 있으면 다 평준화돼 있어요. 평준화요, 평준화요. 누가 뭐 더 가지고 못 가진 거 없어요. 내일 모레 죽을 때 다 빈털터리로 올라가요. 다만 이 땅에서 누가 기도를 했느냐, 누가 성경책을 펼쳐놓고 성경 말씀을 읽었느냐, 누가 예수님을 찾았, 찾았느냐, 발견했느냐, 누가 예수님을 믿고 땅에서 신앙생활을 했느냐, 누가 성경 말씀을 펼쳐놓고 그 말씀대로 땅에서 살았는가. 옛날에 아프가니스탄, 아니 몇, 몇 년 전에 아프가니스탄에 가서 순교하신 그, 그런 순 목사님들처럼 말입니다. 지금도 저 아프리, 아프리카나 저, 어, 서남아시아 이런 데 가가지고 선교하시는 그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이런 사람들이 이 땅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소유한 사람이고, 아예 이 땅을 다 소유한 사람이고, 하늘까지 소유한 사람입니다. 예, 눈 뜹시다. 눈 뜹시다. 눈 뜹시다. 예, 우리는 다 빈털털입니다. 하늘을 바라봅시다. 예, 성경 말씀을 펼쳐놓고 이걸 읽고 오늘부터 하늘나라에다가 저금을 하기 시작합시다. 예, 하늘나라에다 저금을 하기 시작합시다. 이제 바보 노릇은 그만합시다. 이 땅의 건 아무리 많이 가져도 빈털털이고요. 지금 가지고 있다는 사람도 <laughs> 빈털털이에요. <laughs> 지금 가지고 있다는 사람은 정말이지 바보예요. 예, 하늘나라에다가 싼 것만 진짜입니다. 예, 지금 하늘나라에 쌓고 있는 여러분, 예, 힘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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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냅시다.